지금까지 확진자 만명 시대에 언제 폐쇄될지 모르는 파타야 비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상 현장에서 모보티비 모기자였습니다. 친구들 안녕, 몸짱언니야. 오늘도 반가워. 구독, 좋아요, 알람은 사랑입니다. 그나저나 확진자 만 명 가까이 나왔다고 해서 꼼짝 안 했더니 오늘은 <laughs> 몸이 너무 근질근질해서 한번 나와봤어. 방콕은 지금 확진자가 삼천 명 정도? 통행금지까지 내렸대. 락다운 되어 있고, 다행히도 나는 파타야 이쪽이라서 락다운은 안 돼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해. 그래서 오늘 바람 쐬러 좀 나와서 파타야 비치에 가보면 사람이 좀 나와 있나 구경 좀 하고 사람 냄새 좀 맡으러 가는 중이야. 함께 가보자. 그러니까 그 유명한 소이 식스야. 그 유명한 곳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. 잠깐만 카메라 좀 돌리고. 이거 봐, 완전히 암흑가야. 깜깜하지. 밤에 다녔단 큰일 난다. 응? 돌아다니는 건 개새끼 뿐이고 물렸단 죽음이잖아. 여기는 양쪽에 바들이 꽉 차 있던 곳이야. 근데 지금은 이렇게 깜깜하게 불이 다 꺼져 있어. 사람도 없네. 응? 이게 현실이야. 파타야 현실이야. 이럴 수가 있냐? 내가 여행 왔는데. <laughs>
No! God, please, no!
어, 저기, 저기 문 열려있네?
No!
미장원인가? 사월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내가 오니까 나 그때 락다운 걸려서 이렇게 깜깜하게 변했어. 암흑가가 돼버렸어. 어, 이거는 내가 사진으로만 본 곳이라 내가 여기 오기 전에는 완전히 삐까번쩍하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기대하고 온 곳인데 지금 이렇다니까? 어쩜 진짜 사람이 이렇게 한 명도 없냐? 빨리 걸어가야겠다. 가면은 화나잖아. 와, 심각하다, 심각해. 진짜 다 망했다. 이거 봐. 응? 진짜 여기 다 문 열면 진짜 멋있었겠다. 응? 근데 이 사람들 다 어디 가서 뭘 해먹고 살 거야?
개새끼들 뿐이야. 오, 무서워. 나 물는 거, 무는 거 아니야? 또? 왜 나 따라오냐? 개 싫어. 또 피해. 도망가자. 어, 저 끝에 거의 다 와간다. 파타야 비치 가면은 그래도 환하니까 빨리 그쪽으로 나가자. 어, <laughs> 나 개 때문에 놀래가지고 지금. <laughs> 안 오지? 다 왔다. 이제 환하다. <laughs> 음지에서 양지로 벗어났어 이제. 어, 역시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햇빛 때문에 피해서 해 떨어지고 저녁에 나온 거야. 시원하잖아 그래야. 역시 파타야 비치 쪽은 이렇게 환하니까 살 것 같아. 어, 이 정도는 돼야 살맛이 나지. 어, 근데 하늘에 먹구름이 꼈어. 갑자기 비가 쏟아질 것 같은데. 어? 약간 비가 살살 내리는 것도 같네? 파타야 비치 나왔어. 우와, 진짜 예쁘다. 이거 봐. 어? 바다하고 하늘하고 그냥 이어진 세계, 이어진 것 같아. 그냥 똑같아. 사람들도 많이 나와 있어. 예전에 비하면 사람이 별로 없는 거지만 내 기준으로 봐서는 지금 사람 많아진 거야. 어? 이국적이지. 난 이런 거리를 좋아해. 우와, 무슨 공사하나 보다. 여기 빨리 지나고 바닷물 끌어서 이거 뭐 하는 거지? 이런 거 뭐 하는 거야? 이게 모래 퍼내는 거야? 바다로 버리는 거야? 이건 뭐야? 와, 여기는 나무가 엄청 우거졌더라. 여기 봐봐. 그치? 완전 여기는 낮에도 시원할 것 같아. 햇빛 다 가릴 것 같아. 이렇게 사람들 구경하고 살아야 사는 거지. 큰일이다. 나 한번 봐봐. 찍어봐. 살 것 같아. 네, 여기 같이 가야지. 아저씨들 옆에서. 이쁜 건 알아가지고 좀 성격이 보는 것 같지 않니?
뭔 개소리야!
<laughs> 공주병 걸려가지고. <laughs> 그거는 아니고 기분이 좋아서 그래. 찍어봐. 어때?
아, 내 눈!
별로야? 신난다. 여기서 마스크만 빼면 얼마나 더 좋을까. 내 세상인데. 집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살 것 같네. 어? 운동을 안 했더니 몸이 굳어버렸어.
빨리 와. 나 한번 달려볼까? 나 달리는 폼 어때? 집에만 있는 체질이 아니야 나는. 여기 봐봐. 여기 의자 봐봐. 이게 다 펼쳐 있어야 될 건데 일찍, 여기도 일찍 못하게 하나? 여기가 그 유명한 하드락 카페야. 근데 요즘 술을 안 파니까 사람들이 뭐 많이 들어가긴 하겠어. 이렇게 야외에서 많이 나와 있네. 봐봐. 어, 그러니까 진짜 사람들이 많으니까 너무 좋다. 여기에서는 야외에 뭐 식사하시는 분도 있고. 여기 나겐나또 내가 들어가 보고 싶은데 이런 데서는 분위기, 응? 그래도 좀 잡으면서 술 한잔하고 싶은데 여기 진짜 안에 가면 예쁘겠다, 그치? 응. 나중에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자. 집에서 가까운데. 해변에 낚시하는 사람 있다. 한번 가봐야겠다. 가보자. 가서 구경하자. 우리도 낚시 할 거니까 어떻게 잡나 한번 봐야겠다.
오, 갑오징어인데?
오, 어, 낚시에서 잡았나 봐. 이거로.
I'm uh, first time I fishing today, first time. Yeah.
어,
But now to now เออประมาณเท่าไหร่อ่ะห้าหกเจ็ดแปด thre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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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ur.
어, three, 아, three, three hour.
세 시간 걸렸어.
나 여기 사진 찍어줘. 어? 우와, 하트네. 예쁘게 찍어. 사랑해. 이렇게 해야 되나? 역시 하트가 최고야. 사랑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야. 사랑, 행복. 우와, 여기도 예쁘다 엄청, 그치? 나의 심장이 왜 여기 나와 있어? 아? 어, 여보, 여기. 김집사, 여기 봐봐. 예쁘지? 어, 나 무슨, 응? 동화 속에 온 것 같네? 어? 이거 뭐, 뭐. 크리스마스가 아니야, 기분에. 응? 미리 크리스마스!
Nope.
어, 여기 나비도 있어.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butterfly예요. <laughs> 애벌레가 됐어. 예쁘다, 그치? 아, 기분이 엄청 좋아지네. 기분 또 up됐어. 나 흥분했어 또. <laughs> 좋은 년. 반짝반짝한 것만 보면 좋댄다. 응? 이제 문을 통과해서 나가겠습니다. 난 그쪽으로 안 가. 나 이쪽으로 갈 거야. 여기가 파타야 비치 중심가야. 저쪽으로 가면 워킹 스트리트가 나오는데, 근데 거기는 무서워서 못 가겠어. 어? 자신 없어. 거기 왜 못 가냐면 거긴 지금 불이 다 꺼지고 암흑 같아서 완전 전설의 고향. 이히! 이 정도야. 그래서 나는 진짜 못 가. 거기는 못 가. 무서워서. 야, 개새끼들만 어슬렁거려. 나 알지? 개 무서워가지고 이사까지 한 거. 어, 어, 빗방울이 몇 방울씩 또 떨어진다. 지금까지 확진자 만명 시대에 언제 폐쇄될지 모르는 파타야 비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상 현장에서 모보티비 모기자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여기까지 와서 친구 가게 바로 앞에 있는데 그냥 가긴 뭐하니까 친구랑 차 한잔 마시고 집에 들어갈게. 이만 안녕.
음, 바이바이.
구독, 좋아요, 알람 잊지 말고 꼭. 빠이빠이.